안녕하십니까. 일하러 가는 사람과 사람들 티비 황규원 소장입니다. 요번에 설명드리려고 하는 현장은 금산에 있는 금산교육지원청 청사의 내진보강공사로 마이크로파일 공사 시공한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음, 현장 전경이고요. 각 기둥들 앞쪽에다가 시공하는 겁니다. 아, 이제 그 전면과 배면 쪽에 시공이 있고요. 이렇게 파일 위치 표시들 현장 소장님께서 해주셨고, 이제 자재 반입, 뭐 여기는 이제 외부 쪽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casing 삼 미터짜리, 강봉 육 미터짜리로 반입해서 시공하였습니다. 어, 자재 검수하고요. 이제 장비는 일반적인 크로아드릴로, 아, 크로아드릴하고 컴프레셔로 시공하게 됐고요. 이제 맨 처음에 이렇게 casing용 강관을, 여기 이제 casing용 강관을 에어 함마로 이제 타격해서, 타격해서 이제 관입을 하게 되는 거고요. 이제 소요 깊이까지는 요게 이제 삼 미터짜리, 이게 삼 미터짜리니까 이렇게 요-, 용접해서 때려박고, 용접해서 때려박아서 강, 암반선까지, 요 암반선까지 딱 그 시공을, casing용 강관을 시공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나면 이제 토사, 이제 casing을 박았던 요 암반까지는 이제 토사고, 그 밑에가 이제 암반을 천공하게 되는 거죠. 이제 함마, 그 함마 밑으로 그 에어로 불어서 그 천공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외부, 외부로 토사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강관, 요 강관 내부, 내부를 전체를 싹 불어서 싹 올려버리는 거죠. 그, 그래서 이제 전체 이제 casing 있었던 암반선과 그다음 그 밑에까지 다 천공을 한 뒤에 이제 주입 호스를 설치합니다. 주입 호스를 이렇게 이제 저 암반 하부까지. 이 마이크로파일은 마찰말뚝이기 때문에 그 grouting의, grouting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암반과 grouting, 시멘트 grouting과의 접착력, 시멘트 grouting과 그 강봉의 접착력으로 가지고 파일의 지지력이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요 그 주입 호스를 먼저 설치해 놓습니다. 그 다음에 요 강봉은 요게 육 미터, 요게 육 미터, 위아래 육 미터로 되기 때문에 요 커플러로 연결을 해서 소요 깊이까지 시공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커플러로 연결해서 시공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간격제는 이제 강, 이렇게 그 casing용 강관이나 이제 암반 안에 이제 센터의 위치가 잡을 수 있도록 시공하게 되는 거고요. 이제 이렇게 카고 크레인을 불러서 이제 이렇게 강봉을 관입합니다. 그 다음에 위에 상부를 고정하게 되고, grouting 장비를 세팅을 한 다음에 이제 시멘트하고 이제 혼화제를 섞어서 grouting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럼 맨 처음에 grouting을 하게 되면 어 이제 이게 저 밑에 이제 암반선까지 이게 내려져 있는 상태에서 grouting을 하게 되면 시멘트의 비중이 삼 점 일오고 물의 비중이 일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 이렇게 물이 나 이제 위로 쭉 이제 계속 나와, 나오게 되고요. 물이 다 나오면 이제 이렇게 시멘트가 이제 요 시멘트의 농도는 여기 이제 믹서기의 농도랑 같이 되면 이제 grouting이 완료가 되는 것이죠. 이렇게 grouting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두부 정리하고 그 시공을 마무리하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그라우 마이크로파일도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마이크로파일 있는 현장 연락 주시면 달려가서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